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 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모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우리가 깨달음을 얻고 성령을 통하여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부르셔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그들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이제 그들은 고기를 잡는 어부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이런 큰 변화를 이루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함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고기를 잡는 어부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똑같은 부분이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고기를 잡는 어부는 그들이 어떻게 하면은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더 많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노력을 기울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인 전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고자 합니다. 그런 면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와 고기를 잡는 어부는 똑같이 최대한 많은 양을 잡고자 한다는 것이 아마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종류를 불문하고 잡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고기를 잡는 어부들이 때로는 대상을 정하기도 합니다. 갈치 잡는 배, 또 뭐 고등어 잡는 배, 멸치 잡는 배, 여러 가지 배들이 있죠. 그런데 막상 그들이 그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펼치면은 그 그물 속에 들어가는 물고기들이 꼭 대상어만 있는 건 아닙니다. 막상 그물을 올려보면은 여러 가지 고기들이 나옵니다. 그 어부가 그 그물 안에 들어가는 고기를 골라서 담을 수는 없죠. 무엇이든지 많이 잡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종류 불문하고 많이 잡고자 한다는 것이 아마 고기를 잡는 어부들 겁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자도 사람을 특정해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고 어떤 사람은 제외한다. 그건 아닐 겁니다. 그 사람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어떤 사람이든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자 할 겁니다. 그런 면에서 아마 두 사람은 다 똑같이 종류를 불문하고 그들에게 낚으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어떤 것이든 도구를 필요로 한다라는 거죠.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 손으로 물고기를 잡지는 않습니다. 간혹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뭐 묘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맨손으로 한두 마리 잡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지만은 실제로 물고기를 잡으려면은 낚싯대이든 그물이든 도구가 있어야만 잡을 수 있죠. 사람을 낚는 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사람이 전도자가 나가서 복음을 전파함으로 그들이 믿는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복음을 전파는 하겠지만은 그들로 하여금 성령에 낚이게 하는 것은 어떤 부분입니까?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사람의 입으로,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들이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할 뿐이고 결실을 맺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거죠. 똑같습니다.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손으로 잡을 수 없고 반드시 도구가 필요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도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처럼 참 동일한 내용을 갖고 있는 게 참 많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 하나는 완전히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물고기가 그물에 낚이면 어떻게 됩니까? 물고기가 그물에 잡히는 순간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물고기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는 물고기를 잡아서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런데 사람을 낚는 어부에게 잡힌다. 성령의 붙들림을 받고 성령의 붙잡힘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살아난다라는 거죠. 그것이 완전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살리는 일을 해라라는 거죠. 똑같은 일이지만은 그 의미는 완전히 다릅니다. 물고기를 낚는다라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하지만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생명을 부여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이러한 생명을 주는 일에 그들로 하여금 헌신하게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자들이 왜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제자가 됨으로 해서 그들이 어떤 유익을 받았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먼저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은 생명을 찾았다라는 거죠. 성경의 얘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얘기합니다. 죄로 인하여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죠. 또 성경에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님 하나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우리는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지만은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부여받았다라는 겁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회당장 야이로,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에 달리다굼 하셔서 손을 붙들고 새로운 생명을 새롭게 살아가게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명은 잠시 유예받았을 뿐이지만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자들의 첫 소망이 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결국은 예수님과 같이 부활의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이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가장 큰 은혜요 선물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에게 주어진 가장 큰 것은 생명이 주어졌다. 아까 이처럼 물고기는 죽지만은 우리가 성령의 붙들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 우리는 생명을 붙잡게 된다라는 것이 가장 크게 차이가 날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성경 본문에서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쳤다라고 얘기합니다. 각종 질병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 중병 들린 자, 그 모든 것을 치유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육신의 병도 고침을 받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약한 것을 고치셨다. 약한 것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영적인 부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어떤 겁니까? 행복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도 행복을 거부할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물질적인 거든 어떤 것이든 궁극적으로 인간이 추구하는 것은 바로 행복입니다. 그런데 이 행복에 꼭 있어서야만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안입니다. 마음이 평안하지 않다면 어떤 것도 우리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이 평안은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평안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을 가져야만 우리가 이 땅에서 참된 행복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초대 교회 당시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핍박을 통해서 생명을 잃기도 하고 엄청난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에도 그들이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고 평안을 누리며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갖고 나아가기 때문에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에서 고침을 받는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에게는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보면 본문에서는 천국 복음이 너희에게 전달되었다. 성경에 이르기를 예수님을 말미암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하늘나라에 이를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덧입지 않고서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라는 거죠. 천국 시민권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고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려가시고 그 흘리신 보혈의 피를 통해서 대속함을 받았고 그 대속의 공로를 통해서 의의 세마포를 입게 되고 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우리 처소를 예비하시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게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늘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하늘나라, 하늘의 참된 소망을 갖고 있다는 거죠. 하늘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소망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릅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하고 우리가 그 어부가 됨으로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주시, 누릴 수 있는 평안함을 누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 천국의 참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제자들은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람이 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됨으로써 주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받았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천국 소망을 가진 자로서 주님이 주신 참된 평화를 맛보며 세상 속에서 천국 소망을 가지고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